데이터 수집부터 카탈로그 분석까지 단 하나의 서비스에서 XFLOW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기사를 보시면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데이터 lake와 카탈로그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 빅데이터의 중요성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정형, 비정형 데이터가 여러 시스템에 분산되어 있어 활용하거나 조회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lake는 다양한 형태의 빅데이터를 한 곳에 모아 저장하는 솔루션이고, 데이터 카탈로그는 모인 데이터를 이해하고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저희 엑스플로우는 비투비 SaaS 사내 서비스 환경에 최적화된 통합 솔루션으로 쉽고 빠른 데이터 관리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엑스플로우의 핵심 기능은 다섯 가지 과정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추출, 변환, 적재, 즉 이티엘 단계에서는 흩어져 있는 원천 데이터를 추출해 가공한 뒤 데이터 lake에 적재합니다. 이후 카탈로그 단계에서 적재된 데이터의 스키마를 등록하고 검색 기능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소비 단계에서 쿼리와 차트를 통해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분석합니다. 시연에 들어가기 앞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택시 회사는 어느 지역에서 어떤 시간대에 운영 효율이 떨어지는지 한눈에 보고 싶었습니다. 이를 위해 오십 기가의 운행, 수익 데이터와 초당 백 개의 정밀한 실시간 위치 데이터를 여러 변환 과정을 통해 하나의 데이터로 결합해 heatmap 등 분석 결과를 만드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저희 서비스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시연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택시 운행 기록과 수익 정보는 Postgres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Dataset 페이지에서 소스를 클릭해 연결할 디비인 Postgres를 선택합니다. Dataset 이름과 설명을 작성합니다. 다음으로 연결할 디비를 선택합니다. 그 후 분석에 사용할 테이블을 선택합니다. 선택한 데이터가 우리가 기대한 운행 기록과 수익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한 후 소스를 생성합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추출 단계는 끝났습니다. 이 데이터를 분석에 사용할 수 있도록 가공 단계인 타겟으로 넘어갑니다. Dataset의 이름과 태그, 설명을 입력합니다. 이 정보는 이후 검색 기능을 통해 편하게 데이터를 찾는 데 활용 가능합니다. 방금 생성한 소스를 선택하면 상세 스키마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운행 기록과 수익 데이터만 필요하므로 관련 칼럼들만 선택해 가져옵니다. 다만 다른 데이터 소스에서는 날짜 형식이 슬래시 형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Postgres 데이터도 같은 기준으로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과 유사한 변환 기능을 사용해 날짜 형식의 대시를 슬래시 형태로 변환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능을 이용해 변환도 가능합니다.
그 후 preview 테스트를 통해 날짜 형식이 다른 데이터와 동일하게 변환되었는지 미리 확인합니다. 택시 운행 기록과 수익 데이터는 매일 매시간 계속해서 쌓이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 최신 상태를 유지하도록 스케줄을 설정합니다. 더 나아가 이 dataset의 접근 권한도 중요합니다. 민감한 수익 데이터는 일부, 일부 관리자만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한 설정은 필수입니다. 마지막 단계에선 전체 설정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그리고 택시 회사의 운행 데이터는 빅데이터이므로 파티션 기능을 통해 대용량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적재할 수 있습니다. 즉, 소스는 다양한 디비를 연결하는 단계라면 타겟은 그 데이터를 분석하기 좋은 형태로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이제 ETL Jobs 페이지로 넘어가 지금까지 설정한 dataset을 실행합니다. 실행 버튼을 통해 스케줄을 on/off 할 수 있으며 번개 버튼을 통해 즉시 실행도 가능합니다. 이제 실시간 위치 정보를 더하기 위해 카프카 데이터를 준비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카프카는 앞선 과정과 차이가 있는 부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연결할 디비와 원하는 포맷을 선택합니다. 포맷이 row three인 경우 regex 패턴 parsing을 통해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뒷 과정들은 생략하고 미리 적재해둔 상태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이제 두 데이터를 합쳐 하나의 데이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Dataset 이름과 태그는 빠르게 적겠습니다. 한번 적재된 타겟을 다시 소스로 재사용하기 위해 타겟을 클릭해 적재한 Postgres와 카프카를 선택합니다. 이제 이 두 데이터를 운행 아이디를 기준으로 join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SQL Transform 기능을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과거 운행 기록과 수익 정보와 현재 정밀한 위치 정보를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뒷 과정은 앞에서 한 동일한 과정이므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앞선 과정으로 생성된 dataset들은 카탈로그 페이지에서 데이터 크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세 정보에선 칼럼 단위로 확인할 수 있고 이 데이터가 어떤 소스에서 시작해 어떤 과정을 거쳐 만들어졌는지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쿼리 페이지를 통해 적재한 데이터를 간단하게 조회가 가능하고 또한 에이아이 기능과 씨에스브이 추출 기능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차트 기능을 사용해 X축을 장소, Y축을 운행수로 설정을 하면 순위별 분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연을 시작할 때 먼저 보여드렸던 비아이 분석 결과로 가보겠습니다. 방금까지 만든 이 데이터의 카탈로그와 비아이 툴을 연결해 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키텍처입니다. 저희는 빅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 스파크와 Trino를 사용했고 더 자세한 내용은 시간 관계상 포스터 세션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적 challenge입니다. 스파크 resource를 고정으로 운영함에 따른 비효율이었습니다. Executor 수를 고정하다 보니 작은 작업에서는 resource가 낭비되고 큰 작업에서는 병목이 발생했습니다. 해결책으로 입력 데이터 볼륨에 따라 executor의 파티션 수를 자동 산정하는 resource 동적 조정 단계를 도입했습니다.
두 번째 기술적 challenge입니다. 엘엘엠의 느린 응답 속도와 과도한 토큰 비용 문제였습니다. 먼저 Redis와 에이치엔에스더블유 알고리즘 기반의 유사도 캐시를 도입해 응답 속도를 약 구십 퍼센트 가까이 단축시켰습니다. 새로운 질문은 OpenSearch를 활용하여 연관된 상위 다섯 개 스키마만 필터링하여 토큰 비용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마지막 challenge입니다. 기존 스케줄은 원천 데이터가 수정되면 변경을 놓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수정 여부와 생성 시점을 함께 고려하는 loading 전략을 설계했습니다. 즉, 한 번 적재된 데이터라도 이후 스케줄 사이에 수정된 이력이 있으면 다시 감지해서 가져오도록 처리했습니다. 또한 데이터 변경 이력까지 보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팀원 소개를 하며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질문이 있으실까요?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 팀 준비해 주십시오.